안녕하세요, 레오입니다. 오늘은 이 키마 시즌 사 이리스입니다. 이 이리스는 그 불사조 키를 받아, 불의 키를 받아서 키를 넣어서 이런 옷차림으로 나왔는데, 이거는 짝, 짝퉁 회사에서 만들었습니다. 이 S 회사가 어디, 많이 들어봤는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고, 만드는 설명서, 어, 뒤에 이, 있는 캐릭터들, 그 다음 만들면 나타나는 모습 이렇게 돼 있고, 이게 이리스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무기가 이렇게 들어갔다고 하네요. 한번 뜯어볼까요? 이거 레고 밖에 없네요. 원래는 이런 거 카드까지 들어있었는데 카드가 없나 보죠? 일단 이 봉지까지 뜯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. 안 돼! 어, 얼굴이 떨어졌네요. 이리스는 그리고 여자, 음, 독수리 모형의 여자, 여자 캐릭터인데요. 이리스, 이 이야기를 따져보면 이리스가 꿈을 꾸다가 불사조 꿈을 꿨는데 그 불사조가 진짜 나타나서 그러는 거죠. 여기 키, 여기, 여기 키 세 개나 있네요. 다음 여기 브레키도 하나 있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네네, 이거 보세요. 이 프린팅이 아주 잘 돼 있어요. 잡혀라, 왜 안 잡히냐. 네, 이렇게 멀리 해야 잘 보이네요. 프린팅이 되게 잘 돼 있죠. 뒤에 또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팔. 팔은 이렇게 생겼는데 프린팅이 될 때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진품 같은데 손은 이럽니다. 그래도 진품 같긴 한데, 아, 팔을 끼고, 그다음 여기 또 봐봐, 팔 두 개 더 들어가 있어. 자, 하나를 쓰면 하나가 남습니다. 그거는 뭐 잊어버리면 다시 꽂으라고 돼 있는 거로 같은데, 이거 갑옷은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껴주셔서 브레키를 이 상태 불 여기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완전 진품 같은데요? 진품 같아요, 완전. 진품 같고, 날개는 이렇게 뒤에다 요걸 꽂고 이렇게 돼 있는 것을 이렇게 꽂아야 합니다. 왜냐면 그래야 날개를 잘 꽂을 수 있는데, 이렇게 아, 두 개 이렇게 꽂고, 다음 날개 한쪽에 이렇게, 다음 또 한쪽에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. 다음 이제 얼굴 나갑니다. 네, 얼굴은 원래 이거 진품은 얼굴이 두 개 있나? 하나 있나? 잘 모르겠는데, 사지 않아봐서 모르겠는데, 얼굴도 프린팅이 되게 잘 돼 있고요. 음, 이렇게 해야 잘 보이네. 됐죠? 이렇게 이렇게 프린팅이 돼 있고, 요, 음, 오우씨, 왜 그래 이거. 여기 이렇게 프린팅이, 이거는 잘 안 보이시죠? 지금 잘 조절하고 있는데, 됐죠? 이렇게 프린팅이 잘 돼 있습니다. 꽂으시면, 네, 이렇게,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. 여전사 같은 존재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다음 이제 총을 만들어야 하는데, 음, 설명서를 볼까요? 이렇게 돼 있는 것을 이렇게 놓으시고, 그 다음 이거를 한쪽에 꽂고, 그 다음 이것도 이렇게 꽂아주시면 위에는 이쪽 이렇게, 밑에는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 이 총 앞에다 이렇게 꽂아주시고, 그 다음 이것을 이쪽에 꽂아주셔서 어, 이제 이 발톱 같은 그런 거를 이쪽에 이렇게 꽂아서 끝까지 이게 이렇게 될 때까지 꽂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총이, 멋진 총이 완성됩니다. 그 다음 이제 이리스는 이쪽에 손에다 이것을 끼고, 그 다음 손도 뻗어서 이쪽에 꽂아주시고, 두 칸째 그냥 한 칸이 남고 여기 두 칸, 이쪽이 두 칸인데 이쪽에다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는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, 이렇게 만든다 하면 음, 이렇게 놓고, 음, 아닌가? 이거네. 여기 이게 이쪽 이리스 다리 대각선에 꽂아주시고, 아, 그 다음 이건, 요거는 여기 위에 있는 이쪽에다 꽂아주시면 되는데, 설명서를 보시면 되니까 뭐 그렇게 자세히 소개할 필요는 없는, 없겠죠? 그 다음, 음, 어, 요거를, 여기 있다. 이것을 여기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요거를, 이거를 쪽에 넣고 꽂고 놓고 음, 꽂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리스 완성했습니다. 그리고 키 세 개가 쓸모가 없는 건데 여기 막 그냥 꽂아주시죠. 불쌍하니까.
키가 여기로 보면 파란색같이 보이시겠는데, 원래 파란색이 아니고 진짜 키구슬처럼 그런 하늘색입니다. 이렇게 원래 필요 없는 건데 그냥 이쪽에 넣어놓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레오였습니다. 안녕!